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디터 네세스입니다. 네, 오늘은 4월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여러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댓글도 남겨주시고 도와주셔서 지금 벌써 이렇게 구독자가 2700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진짜 1000명 넘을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2000명이 넘었다니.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4월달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4월달 이벤트 상품은 바로 이거예요. 첫 번째는 요거 콕스 광축 키보드예요. 여러분 광축 키보드 알아요? 기계식 키보드가 있는데 그 기계식 키보드 센서가 광축이에요. 기계식 키보드 오래 쓰면 연속으로 막 눌러지는 그런 오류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광축이기 때문에 그런 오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배그할 때 기계식 키보드 여러분 필수지 않습니까? 그리고 게임할 때 기계식 키보드 필수죠. 집에 컴퓨터에 기계식 키보드 하나씩은 있어줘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재밌게 게임하시라고 콕스 광축 키보드 한 분에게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적이 있는 핸드조이 K3 키보드예요. 오케이. 오, 권총 나왔어요. 권총. 자, 권총. 오, 뭐야. 오케이. 모바일용 한손 키보드인데 재밌는 게 뭐냐면 스마트폰 게임을 키보드랑 마우스로 할 수 있게 해줘요. 여러분 배그 모바일 손으로 해보면은 이 진짜 어렵잖아요. 터치로 해보면은. 근데 키보드랑 마우스로 하니까 와, 이게 치킨 먹을 확률이 확 올라가더라고요. 왜냐면 마우스로 정교하게, 키보드로 정교하게 모바일에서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바일 배그 재밌게 즐기시라고 제가 4월달에 핸드조이 K3 키보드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문화상품권 3장도 함께 추첨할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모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세스 채널 구독해 주시고 구독 꼭 해주세요. 제가 확인할 거예요. 구독 꼭 해주시고 그리고 하단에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디터 네세스였습니다. 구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